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Son Heung-Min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팀을 떠날 확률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대체자로 피오렌티나의 미드필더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아직까지 오피셜은 단 하나도 안 나오긴 했지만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윙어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가 거의 영입되기 직전까지 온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실제 영입이나 방출을 위한 노력과 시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방출 명단에 이름을 올린 선수 중 토트넘에게는 가장 중요한 협상이 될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현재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임대 이적이 유력한 상황인데, 추가로 비슷한 포지션에 델리 알리까지 뉴캐슬 유나이티드로의 임대 이적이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앙 미드필드 지역에서 새로운 선수의 영입을 통해 이들의 공백을 대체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지안루카 디 마르지오의 유명 기자죠 파브리지오 로마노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가 탕기 은돔벨레의 대체자로 피오렌티나의 소피앙 암라바트를 점찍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일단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는 1996년생 모로코 국적의 중앙 미드필더로서 현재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의 소속팀이죠. ACF 피오렌티나에서 활약 중인 선수입니다. 암라바트라는 이름에서 눈치를 채셨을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소피앙 암라바트는 한때 PSV 아인토벤, 갈라타사라이 등 유럽 중소리그 B클럽에서 활약하면서 이름을 날렸던 노르딘 암라바트의 친동생으로 윙과 공미에서 활약하는 형 노르딘과는 달리 동생 소피앙 암라바트는 중앙 미드필더에서 수비적인 역할을 소화하는 선수입니다. 아무튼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는 네덜란드 리그, 벨기에 리그 등 유럽 중소리그에서 꾸준한 경험을 쌓은 뒤 2019년 헬라스 베로나를 통해 이탈리아 세리아 무대에 입단했고, 현재까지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통산 76경기 출전 1골 2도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는 올 시즌에는 피오렌티나에서 주전 경쟁에서 밀려 11경기 동안 단 214분 출전하는 데 그칠 정도로 활약이 좋지 못한데, 파브리지오 로마노로부터 토트넘 핫스퍼가 은돔벨레를 대체할 카드로서 암라바트를 점찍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탕기 은돔벨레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포체티노 감독과의 재회를 앞두고 있다. 그리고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토트넘이 후임자를 찾았다고 주장했는데, 그는 피오렌티나의 미드필더 소피앙 암라바트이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또한 지난 주말 파리 생제르맹이 25세에 탕기 은돔벨레와 임대 계약을 맺기 위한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보도했다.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될지는 미지수다. 탕기 은돔벨레는 경기 시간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임대 이적이 은돔벨레에게는 합리적이다. 물론 토트넘 핫스퍼는 탕기 은돔벨레 대체자가 필요하며 피렌체의 소피앙 암라바트가 확인되었다. 이 모로코 국가대표 선수는 이번 시즌에 12경기 중 단 2경기에 선발 출전했다. 실제로 그는 두산 블라호비치의 팀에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해왔다. 암라바트는 피오렌티나에서의 이적료 1700만 파운드를 증명해내는데 실패했는데 두 시즌 동안 45회 출전했다. 라면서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의 타겟이 되었다고 소식을 전했고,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가 소식을 전한 만큼 무시할 수 없는 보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는 소속팀 피오렌티나에서도 현재 주전 경쟁에 실패한 선수로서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기본적인 클래스가 토트넘이 내칠 델리 알리나 탕기 은돔벨레보다 낫다고 평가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며 트랜스퍼마크트에서도 암라바트 선수의 몸값을 단 900만 유로, 한화 약 120억 원 정도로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가 주전으로 활용할 선수로 평가하기에는 도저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기에는 좀 어려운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만큼 싼 가격에 암라바트 선수를 데려올 수 있고 피오렌티나 또한 벤치로 밀린 암라바트에게 그렇게 간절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거의 마음만 먹으면 데려올 수 있는 수준의 값싼 선수고 그만큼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적다는 점은 충분히 암라바트 선수에 대해 도박을 걸어서 실패를 하더라도 토트넘에게는 큰 타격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토트넘의 팀 전력 강화를 위해서라면 이런 레벨의 선수보다는 훨씬 더 나은 선수가 필요한 것도 사실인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는 탕기 은돔벨레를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